안녕하세요. 미래의 나에게 남기는 부자가정 스토리 주식부자 파동입니다. 2023년 5월 1일 116파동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죠? 매주. 나오는 거 없지만 열심히 합니다. 1계좌 지금 유튜브 하는 계좌고 2계좌 가치 종목 배당주로 해서 배당 요번에 나왔죠? 많이 나왔죠? 궁금하지 않죠? 3단계 외국 주식, 4단계 홀씨처럼 이 홀씨가 날아가서 나무가 되고 하는 거죠. 50종목 30년 이상, 30년 후에 계실 거죠, 같이. 예. 살 주식은 많더라고요. 종목을 보니까. 제가 매주 조금씩 보거든요. 살 주식, 드라마 보면서 주식 보고, 약속 시간에 일단은 시계를 계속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오는데 시간을 계속 보면 시간이 안 갑니다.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을 계속 보고 있으면 이거 계속 안 오르는 것 같고 지루하고 답답하고 그냥 팔까? 이 생각밖에 안 들죠. 지금은 장기 종목 고를 때입니다. 장기 종목 고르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외국 주식을 사가지고, 그러니까 삼성전자 옛날 사가지고 외국의 지사를 발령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이 있겠지만, 그래갖고 20년인가 30년 흘러갖고 왔는데 그게 이제 수십억이 돼서 보답이 된 거고, 본인은 외국에서 죽어라 일했지만 그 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죠. 우주여행 가면 어떨까요? 우주여행 가면 훨씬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주여행 갈 돈이 없죠. 알겠습니다. 코스피 2500 딱 선입니다. 기로의 선 같아요. 개별 종목들은 오르는 종목 있고 떨어지는 종목 있고 그냥 횡보하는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걸 봐서는 그렇게 힘이 많이 강해 보이진 않습니다. 쭉쭉 올라가진 못해요. 분기도 지금 횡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똑바로 갈지, 똑바로 가진 않겠죠. 영원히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내려가는 종목 없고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 없고요. 지금 중간 조금 안 되게 있네요. 아무튼 우상향하니까 언제고 사고 됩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주식 종목은 우상향이 안 되고 있죠. 코엔텍 계속 내려가는데 코엔텍 보니까 거의 바닥입니다. 거의 바닥. 지금 코엔텍. 근데 이거는 아주 장기라 지금 제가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추천해도 사시는 분은 사셔도 좋지만 조금씩 사는 거.
마이너스 사자마자 마이너스 아시죠? 다 많이 보신 분들 마이너스 바닥 같아요. 이것도 지금 보면 지금 바닥 같아요. 예. SFA, 예, 횡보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제가 이때 샀는데 지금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ROE도 나쁘진 않고 신용도 없고 왜 안 올라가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계속 횡보하고 있네요. 아무튼, 예. 지금 약간 또 신호 보입니다. 올라갈 신호. SJ그룹. 예. SJ그룹은 ROE도 참 좋고 신용도 1%인데 왜 안 올라가지? 지금 바닥입니다. 일단. 예, 진짜 뭐 확신은 없어요. 확신할 수는 없어요. 예, 바닥 같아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올라갈 일만 남았다. 올라가면 맞는 거고 또 떨어지면 하는 건데 올라갈 일만 남았다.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아이디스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스는 지금 올라갈지 내려갈지 애매한 상황에 있고, 기어 가다가 예, 와, 그래프 좋습니다. 간만에 20% 가까이 19% 정도 된 것 같은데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쭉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주봉. 파워링크 잠깐 조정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조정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파워링크도 지금 조금 사면 좋습니다. 이제 또 올라갈 것 같아요. 파워링크, 예, 조금 여기서 꺾이긴 했는데 꺾였다가 올라갈지 꺾여서 조금 횡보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계속 올라갈 종목으로 저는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디피 지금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아이디피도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주봉으로는 거의 바닥 같습니다. 예. 안 사신 분들 조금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디피 지금 제가 6%대니까 지금 사시고 제가 본전이 돼도 플러스 6%가 되시겠죠. 물론 10%대 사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부럽다. 아무튼 없으면 조금 사서 뭐 여기서 조금 더 떨어져도 뭐 2, 3%밖에 더 떨어지겠습니까? 저는 10%에 팔리게 해놨습니다. 여러분은 6%에 사가지고 16%대, 마이너스 10%대 파시면 돼요. 마이너스 10% 플러스 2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엄선해서 골랐는데 또 산자리가 또 바닥이라 했는데 또 바닥이 아니죠. 하여튼 주봉 보면 그렇습니다. 예. IDP 5월 21일까지 자동으로 걸어놨습니다. 이때 걸어놓고 나머지 그 주가가 조금 올라간다. 뭐 지금 금리가 떨어진다. 그러면 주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아무도 예측하기 어렵지만 지금 계속 떨어지는 게 습관이 됐어요. 관성의 법칙으로 계속 떨어질 것 같다 주식이 막. 이때가 바닥이거든요. 이때 치고 올라오거든요. 예. 아무튼 근데 이제 종목마다 좀 틀리기 때문에 예, 모든 종목을 그리고 방송에 한 종목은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전 뉴스를 안 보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계속 떨어지다가 계속 지루한 장에서는 지금 작전을 칠 수가 있습니다. 예, 작전 쳐서 예, 조금 지루한 상황에서 어떤 그 희망을 주고 그 희망에 대해서 또 돈이 들어와서 또 다시 한번 떨어뜨리고 뭐 이런 부분도 있겠죠. 장이 좋을 때는 작전을 못 치죠. 뭘 사도 계속 다 올라가죠. 작전을 칠 수가 없죠. 지금은 작전 치면 그래도 다른 주식은 흐지부지한데 이 종목은 나밖에 모르는 정보를 갖고 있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망각, 실수, 자기의 합리화 뭐 이런 것도 하겠죠. 하여튼 플러스 15% 계속 복리, 배당 받은 것도 다시 삽니다. 예, 돈 안 찾고 다시 계속 넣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돈이 계속 불어나야 될 텐데 그대로죠. 제자리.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년 또 장이 좋지 않을까? 내년은 무슨 종목만 사도 오르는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직장인이 주식으로, 사업으로, 부동산으로 경제적인 풍요로 누릴 수 있도록 한 주 고생했고요. 늘 즐겁고 저는 이제 즐거운 자유라는 단어가 늘 생각납니다. 즐거운 자유를 위해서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